네, 안녕하세요. 낙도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십 tier 중전차 오십 B 네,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번에 이제 패치가 되고서 좀 많은 부분이 변화가 있었죠. 뭐 소모품이라든지 장비에 있어서 뭐 관통력 증가가 탄종에 있어 탄종에 따라서 이제 관통력이 얼마나 증가하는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변했고, 오십 B도 이제 운용 방식이 좀 바뀌지 않았나 싶습니다. 소모품 부분에서 이제 반응 장갑이 생겼기 때문이죠. 네, 그래가지고 좀 타보면서 어, 이렇게 좀 세팅을 하고 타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 이제 십 tier 클립 전차 하면은 미국의 중전차인 오십칠 헤비와 이제 좀 많이 비교가 되는데, 오십칠 헤비 같은 경우는 소모품에 이제 포탄 재장전 부스트 해가지고 클립당 한 발 쏘고 다음 탄까지 장전 시간을 줄여주는 그런 소모품을 가지고 있고, 오십 B는 그와 다르게 좀 반응 장갑 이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설명을 보시다시피 설명을 이제 보면은 이제 모든 포탄으로부터 받는 피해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해가지고 데미지를 굉장히 줄여주는 그런 소모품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십 B 같은 경우는 반응 장갑을 끼고 한 대 맞고 그냥 뭐 세 대, 네 대 이렇게 때려 박는 플레이를 하면은 어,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뭐 기동력이나 다른 부분은 역시나 이제 뭐 탱킹 빼면은 다 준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그 부분 좀 생각하시면서 타보면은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뭐 이쯤에서 이야기는 끝내고 전차 스펙 보고 뒤로 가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오십 B 체력 증가 equip을 끼고 이천삼백구십이 체력을 네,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장갑은 뭐 포탑 팔십, 차체 육십육, 팔십육이네요. 팔십육 이렇게 나와가지고 장갑은 거의 없다시피 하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차체 하단 부분인가 상단 부분에 저 함정 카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화력은 디피엠, 분당 공격력 이천구백칠십삼 이렇게 나오고 있고, 클립 재장전 시간 이십이 점 오 초, 한 발 쏘고 다음 탄까지는 이 점 칠 초가 걸리고요. 클립당 포탄 개수, 그러니까 네 발을 들고 있어요. 저는 이제 관통력 증가가 아니라 특이하게 이제 환풍기를 끼고 있고, 환풍기도 이번에 패치가 돼서 이제 팔 퍼센트가 늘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군용품에 있어가지고 음식을 쓰게 되면은 십 퍼센트랑 팔 퍼센트랑 삼 퍼센트까지 쓰면은 이십일 퍼센트의 성능이 올라간다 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평균 관통력 뭐, 고, 뭐 철갑탄, 일반탄이죠. 이백오십칠의 관통력, 고철탄 삼백사십. 뭐 이제 약점 사격만 제대로 할 줄 안다면은 크게 뭐 무리는 없는 어, 관통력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한 발 쏘면은 삼백팔십의 데미지를 주고요. 골탄은 이제 삼백이십 데미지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하게 분산도 영 점 이육사 나오고 있죠. 저는 또 장비에서 말씀을 따로 드릴게요. 내림각은 십 도로서 이제 내려서 사격할 때, hull down할 때도 충분히 좋지만 장갑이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그냥 지형지물에 있어서 좀 영향을 덜 받고 사격을 할 수 있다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속력 전진 오십에 후진 십팔 이렇게 했고, 중량비 이십이 점 이 해서 기동력 부분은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지만 돌파 능력은 살짝 아쉽긴 하네요. 네, 소모품은 어, 반응 장갑하고 수리킷 두 개 이렇게 쓰고 있고요. 군용품은 안전키트 하나, 그 다음에 음식 하나, 그 다음에 고급 연료 이렇게 쓰고 있고, 포탄은 삼십, 이십, 일곱. 장비는 개량형 환기장치, 개량형 주포 구동장치, 개량 주포 쓰고 있어요. 이제 뭐 수직안정기를 쓸 수도 있겠지만 이 분산도 줄여주는 게 좀 매력적으로 다가오고 체감이 되는 부분이어서 저는 개량 주포를 쓰고 있고요. 방어 시스템, 정밀조립, 공구상자, 강화 강화장치, 엔진 가속기, 그 다음에 최고급 소모품을 쓰고 있는데 이 소모품이 이제 지속시간 삼십삼 퍼센트가 증가를 합니다. 이 반응장갑이 지속시간이 굉장히 짧아가지고 이거를 지속시간 늘려주는 거를 쓰지 않는다면은 게임할 때 한 대 맞고 뭐 두 발밖에 때리지 못한다든지 뭐 그런, 어, 상황이 생길 수가 있어서 저는 최고급 소모품을 사용을 합니다. 네, 일단 뭐 소개는 이 정도로 하고 뒤로 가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공비 첫 번째 영상입니다. 맵은 어, 해군 경계 지역에서 픽부터 보죠. 상대 헤비들의 중형 두 대, 구축 세 대, 아군 헤비 셋, 중형 둘, 구축 둘 이렇게 있죠. 일단 이 해군 경계 지역 같은 경우는 미니맵에 이제 열두 시, 열한 시 쪽에 헤비 전차들 좀 많이 가고, 어, 미니맵 다섯 시나 여섯 시 쪽에는 중형 전차들이 좀 많이 가고, 그리고 이제 B쪽 가기 전에 이제, 어, 적군과 아군 베이스에서 어, 이제 통행세를 거두시는 그런 자리가 있는 맵입니다. 일단 저는 빠른 기동력을 이용해가지고 이쪽 언덕을 올라가려고 처음부터 마음을 먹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가는 와중에 아군, 아군이 아니라 적군 리노체론테랑 게릴레가 스팟이 됐고요. 일단 여기서 점령을 합니다. 아직 적군은 스팟이 되지 않았고 점령을 하고 있고, 뒤쪽에 아군 헤비와 구축전차가 왔네요. 네, 점령하고 있는데 상대가 나왔죠. 여기서는 바로 이제 반응장갑을 사용해가지고 두 대를 맞았지만 저는 여기서 세 대, 네 대까지 한 번 더 사격을 하고 뒤로 빠져줍니다. 어, 이제 탄이 다 빠져가지고 장전 시간이 한 이십 초 정도 걸리긴 하는데, 그래서는 운이 좋게 이제 상대가 고폭탄을 쏘면서 데미지는 백오십칠밖에 받지 않았고, 장전 시간 동안 이렇게 차체를 숨기고 네, 있는 상황이고, 그런 와중에 아군 슈퍼 컨커러가 와가지고 리노체론테를 쏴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네, 어, 또 그 상황을 좀 지나서 보니까 미니맵 여섯 시 쪽에는 상대 뭐 헤비전차, 구축전차, 중형전차 두 대가 보이고 있고, 일단 저도 이쪽으로 와가지고 조준을 하고 사격을 할 채비를 하죠. 한발 사격을 해주고요. 어, 아무래도 이제 분산도를 줄여주는 그 장비를 끼다 보니까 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체감이 되는 거예요. 탄 팀이 예전보다는 좀 줄어들었다 라고 좀 생각이 되고, 일단 이쪽 미니맵 열두 시나 열한 시 쪽에서는 할 게 없으니까 기지를 일단 점령을 합니다. 어, 그리고 슈퍼 컨커러가 아래쪽으로 내려가니까 상대 티 삼십이 보이는 거를 확인을 했고, 저는 사실 여기서 슈퍼 컨커러를 지나서 그냥 가려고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엉켜가지고 적한테 스팟이 되고, 그래서 한 대 맞게 되겠죠. 육백사십팔의 데미지를 받긴 했는데 아마 이제 구축전차 일팔삼 같은 게 저쪽에 있었으면은 더 큰 데미지를 받았을 거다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일단 혼자 있는 티 삼십을 자르는 게 우선순위가 되겠죠. 네, 탄이 빠지는 걸 좀 체크하고 그래서 한 발 사격을 했지만 미스가 나가지고 적한테 데미지는 주지 못했어요. 지금에서는 두 발, 그리고 마지막까지 조준을 하고 사격을 하려고 했지만 상대가 다른 쪽으로 빠지는 바람에 저는 마무리를 하지 못하고 아군이 마무리를 했네요. 어느새 이제 남은 적은 타입 육십일 밖에 남지 않았고, 이제 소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 이제 오공비를 타실 때 반응 장갑을 잘 이용해가지고 한 대 맞더라도 어, 상대의 데미지를 줄이고 클립을 다 터는 식의 플레이 방식이 이제 유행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네, 오늘 짧지만 오공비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